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젤리곰TV입니다. 자, 추천 사냥터 7탄이야 6탄이야 하여튼 자, 마지막 편이죠. 마지막 편이 아니구나. 5만 거의 마지막, 5만 마지막 2층입니다. 자, 나머지 층은 세고 그래서 못 가셨던 거, 그러니까 좀 올라가려면 층 가격도 좀 비싸고 이래서 좀 몬스터도 좀 세고 이런데 2층은 엄청 괜찮습니다. 아씨, 소음 있어. 아, 더워. 덥네요. 자, 일단은 2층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은 아데나가 mimic이 많이 준다고 했죠. 저는 2층 지배가 있기 때문에 2층 올라가면은 텔을 탑니다. 2층에 제일 해자는 그 크롤링 크로죠. 크롤링 크로가 파워 글러브를 줍니다. 파워 글러브를 주기 때문에 팍을 사냥하러 많이 올라갑니다. 텔 하셔서 팍을만 잡는 애들도 있어요. 지금 2층이 원래 자동 소굴이었거든요. 지금 자동이 있는지 그만큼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자동 소굴이었는데 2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49분, 50분 해서 시작했다고 생각할게요. 자, 저는 지배가 있기 때문에 텔을 한다 했죠. 자, 2층에는 괴물룬이 있는데, 괴물룬이 제가 부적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부적을. 네, 돈도 안 먹고 막 다니네. 확실히 몹이 좀 없죠. 몹이 좀 없어요. 그리고 애들 돌아다니는 애들이 좀 있네요. 사냥하는 애들이 좀 있고. 와, 이래갖고 어느 천년에 사냥하나. mimic이 돈을 좀 많이 준다 했죠. 자, 메두사. 메두사가 뭘 주냐. 메두사의 방패도 주네. 메두사의 방패 주고, Enchant Accuracy, Panic, Mind Break, 2층 이동 주문서. 딱히 주는 건 없어요. 자, mimic이 뭐가 주냐면, mimic이 잡템도 많이 줍니다. 민검도, 양성검, 백두코비, 수정갑옷, 황금갑옷, 띠갑옷. 요거 중, 요 방어구 요런 거 먹으면 다 5,000원, 10,000원 이상이죠. 10,000원 이상이고, 그리고 이 기본적으로 얘가 아데나를 많이 줘요. 아데나를 많이 떨굽니다. 그리고 괴물로는, 예, 크롤링 크로 나왔죠. 출신의 크롤링 크로가 파글을 주는데, 파워 글러브를 주는데, 요거를 좀 잘 주는 편이에요. 잘 주는 편. 파글이 비싸기 때문에 500만원 정도, 500만 아덴 정도 하나? 잘 주는 편이기 때문에, 얘가 크롤링 크로는 또 알아서 오죠. 얘가 해자입니다. 텔 타버렸어. 근데 확실히 몹이 없긴 하다. 몹이 없긴 해. 얘 그만 봐. 요도, 자, 그래요. 자, 비올더는 부적 소생을 주네요. 그 다음에 뭐 딱히 주는 건 없고. 비올더는 괴물이 부적 주는 거 아니야? 맞네. 괴물론이 완제 부적 주죠. 완제 부적. 근데 완제 부적은 잘 안 나와. 완제 부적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자, mimic을 잡을 때 돈을 얼마나 주는지 한번 볼게요. 근데 너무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나? 몹이 없죠? 어디 가냐? 너 어디 가? 그나마 2층은 파별이랑 몹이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쪼렉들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죠? 그래서 쟤네들이 거의 부캐나 거의 장비 허접하게 채워져도 여기 사냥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2층 충전, 그러니까 중석값 좀 싸잖아요. 2층 충전 얼마 안 하거든요. 일단 2층은 많이 올라옵니다. 도펠갱어도 나오는데 도펠갱어 뭐 주나? 도펠갱어 몹템 그냥 도펠갱어 로마는 도펠갱어인가? 도펠갱어 변줌 주죠. 일단은 변줌을 주고, 도펠갱어, 도펠갱어, 정신의 벨트. 오, 파워그립 주네. 환보라. 초반에는 짭짤하겠네요. 파워그립 주는구나. 이거 좀 가자. 그 외에는 뭐 딱히 주는 게 없네요. mimic을 좀 몇 마리 더 잡아보고 싶은데, 아까 9분에 시작했죠? 9분. mimic이다, mimic이다. 9분에 시작했으니까. 1번도 나왔죠? 1번도. 요 mimic이 왜 좋냐면은 아덴도 많이 주지만 요런 잡템들을 많이 줍니다. 잘 줘요. 그래서 잡템을 녹이면 그 용의 결정체 가격이 쏠쏠하기 때문에 mimic이 제일 혜자입니다. 빨가 빨가.
자, 4,200원 줬죠? 돈도 많이 줘요. Mimic이. Mimic이 제일 좋은, 아니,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아니지. 크롤링 크로가 수호팍을 대박 있기 때문에 얘가 제일 좋고, 아니다. 둘 다 비싼 것 같아요. 여기서 제일 해자몹은 크롤링 크로랑 이제 mimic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머지 애들은 뭐 그렇게 돈도 그냥 1,000원 정도 주나? 주고, 부적에 대한 기대치가 그렇게 높지 않아가지고 그저 그렇습니다. Mimic이다. Mimic. Mimic을 많이 줘야 돼. 얘네들 1,700원. 너 어디 가냐? 뭐한데? 자동으로 맨날 피하는 거는 못 피했는데. 근데 니 어디 가는데? 성공몹 뭔데 지금? 성공몹 아닌가? 수정갑은 나왔죠. 이거 먹어버리면 또, 이것 때문에 2층이 돈이 된다 이 말입니다. 고층이랑 꿀리지 않고 돈이 된다, 요런 말이죠. 얘는 다크엘프 같은데 얘네들 진짜 보조캐인데, 보조캐 들어와갖고 한 달 공짜하고 TJ 쿠폰 써갖고 드상 받아가지고 이렇게 자동 돌리는 겁니다. 그럼 요 쏠쏠할 겁니다. 그리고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쪽 3시 방향이랑 11시 방향이 제일 몹 잘 나오는 것 같아요. 2층 1,500원 괴물룸. 근데 좀 고층 사냥터보다 조금 심심하긴 하죠. 이게 좀 기대값은 있지만, 자, 2분 3분 남았죠. 자, 3분만 더 해보고 갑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죠. 부적을, 아니 부적이 아니다. 그 주문 층줌을 하나 먹었으면 좋겠는데 2층은 좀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층줌이. 층줌을 못 먹어서 아쉽네. 층줌을 못 먹어서 아쉬워. 어디까지 가냐? 너 뭐하는데? 응? 빼놔야 되나?
마우스 빼놔야 되나? 이 멍청한 이 시스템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왜 이런데? 버그야? 버그로 한 1분 날린 것 같은데? 멍청한 자동. 멍청한 자동. 멍청한 자동. 근데 2층은 목이 안 아프기 때문에 개체수도 적고 사람도 적기 때문에 안전하게 오래 돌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2,100원. 얘는 수도 와꾸가 틀려. 얘는 600원 줄 때 얘 2,000원 주잖아. 이익이지, 부자야. 너무 부자야. 야, 안타 끌고 사냥하네. 역시 추신수구만. 추신수 연봉 정도 되면 안타 끌어야지. 요즘에 그 부캐를 많이 돌리거든요. TJ 쿠폰을 공짜 대상 주니까. 본캐로 돌려봤자 뭐 의미가 있어요. 경험치 다 만렙이 6렙 텐데. 이게 왜 보라 돌리냐 그러면 저게 지금 날치네. 원래 도플갱어 치면은 보라 돌이 되거든요. 야, 씨발, 내 빨아내나 마방. 그래, 졸라 써라 MP. MP 졸라 써라. 좀, 야, 가명 좀 더 맞추고 하든지. 씨발, 마방 맞춰보지. 얘는 피격 당했는데 왜 테를 안 타냐? 일단은 그렇고. 자, 10분 했는 결과값입니다. 2만 한 5천원 정도 되죠. 조금 더 했으니까 25,000원에 183마리에 이제 이 결정체까지 해볼게요. 결정체까지 해보면은 자, 8,000개, 1,000개 이렇게 새끼겠습니다. 그러면 9,000개죠? 9,000개 곱하기 5 하면 45,000원. 45,000원에 45,000원에 28,000원, 25,000원, 6만원, 7만원, 7만원! 야, 위에 던져보다 여기가 더 많이 벌었어. 이 수정 갑옷 하나 때문에. 와, 오졌죠? 그래서 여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2층을 돌리는 거예요. 2층도 짭짤하죠? 그래서 2층 괜찮죠? 2층 괜찮아. 이 수정 갑옷 한 방에 다 만했어. 자, 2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왜 2층 돌리는지 알겠죠?